많은 현대인들은 다양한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런 스트레스가 왜 온다고 생각하시나요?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이 너무 많아서 이야기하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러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하시나요? 친구와의 수다, 음주, 흡연, 게임, 티비 보기, 여행 가기 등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풀곤 합니다. 하지만 이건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것이 아닌 회피하는 것입니다. 스트레스의 근본 원인을 찾으세요. 그 원인을 찾으셨다면 그것을 해결하세요. 직장 상사와의 문제나 거래처의 문제, 집안 문제, 학교 문제 등 불편한 감정을 유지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문제를 해결하세요. 책을 읽고 공부하거나 지혜로운 사람에게 자문을 구하거나 아니면 직접 부딪혀보면서 해결을 하세요. 그 과정들은 분명 힘들 겁니다. 의견 차이 때문에 싸울 수도 있고 거래처와 거래가 끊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고난을 잘 이겨내신다면 스트레스 없는 삶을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헛소리 전문가였습니다.